어떤 분이 고양이 꿈을 꾸셨대요. 고양이 카페에 놀러 갔는데 고양이와 숨바꼭질을 했대요. 그분이 술래가 되어 찾았는데 네 마리, 다섯 마리가 숨어있는 고양이 모두를 찾은 거예요. 그리고 기분이 좋았다고 했어요. 고양이 쉬는 의자에 친한 친구가 앉아서 쉬고 있었다는 꿈을 꿨다며 꿈해몽을 요청하셨어요. 정말 재미있는 꿈을 꾸셨네요. 고양이 카페에서 숨바꼭질이라니 상상만 해도 즐거운 장면이 그려지지 않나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당신이 고양이를 모두 찾아냈다는 거예요. 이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꿈에서 뭔가를 찾는다는 건 현실에서 기회를 발견한다는 의미와 직결돼요. 특히 고양이처럼 영리하고 숨는 걸 잘하는 동물을 찾아냈다면 이건 당신의 직관력과 관찰력이 지금 최고조에 달해 있다는 신호랍니다. 마치 숨겨진 보물을 찾아내는 탐정처럼 말이죠. 자, 여기서 숫자 얘기를 해볼까요? 네 마리를 찾고 또 다섯 마리를 따로 찾았다고 하셨죠? 이 숫자들이 그냥 지나칠 수 없는 부분이에요. 꿈에서 나타나는 숫자는 무의식이 당신에게 보내는 암호 같은 거거든요. 숫자 사는 안정성을 의미해요. 사방 사계절처럼 완전함을 상징하죠. 그리고 오는 변화와 새로운 시작을 뜻해요. 오행, 오감처럼 완전히 다른 차원의 경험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의 꿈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셈이에요. 안정적인 기반 위에서 새로운 변화가 찾아온다고요. 이런 꿈을 꾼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말 신기한 게 많아요. 한 분은 이런 비슷한 꿈을 꾼 다음 날 그동안 풀리지 않던 업무 문제가 갑자기 해결됐대요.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아이디어가 번뜩 떠올랐다나요? 숨어있던 해결책을 찾아낸 거죠. 고양이는 예로부터 행운의 동물로 여겨져 왔어요. 이집트에서는 신성한 동물로 숭배했고 일본에서는 마네키네코라는 복을 부르는 고양이 인형이 있잖아요. 손을 흔들며 손님을 부르는 그 귀여운 고양이 말이에요. 꿈에서 고양이를 본다는 건 단순히 귀여운 동물을 본 게 아니에요. 직관, 독립성, 그리고 숨겨진 지혜를 상징하죠. 특히 여러 마리의 고양이가 나온다는 건 그만큼 많은 행운의 기회가 당신 주변에 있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당신이 그 고양이들을 모두 찾아냈다는 거예요. 이건 마치 복권 번호를 맞추는 것과 비슷한 거죠. 수많은 가능성 중에서 정확히 맞는 것을 골라내는 능력이 지금 당신에게 있다는 거예요. 고양이 카페에서 숨바꼭질을 한다는 설정 자체가 흥미로워요. 카페는 휴식과 여유를 즐기는 공간이잖아요. 거기서 게임을 한다는 건 당신이 인생을 너무 무겁게만 받아들이지 않고 즐길 줄 안다는 의미예요. 숨바꼭질은 찾는 사람과 숨는 사람 두 가지 역할이 있죠. 당신은 찾는 사람이었고 게다가 모든 고양이를 찾아냈어요. 이건 당신이 현실에서도 능동적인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기회가 오기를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게 아니라 직접 찾아 나서는 타입이죠. 제가 아는 한 분은 비슷한 꿈을 꾼 후에 그동안 미루고 있던 로또를 샀대요. 평소에는 안 사는 분이었는데 꿈에서 받은 느낌이 너무 강렬해서 한번 시도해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분은 말하더군요. 중요한 건 당첨 금액이 아니라 자신의 직관을 믿고 행동에 옮긴 것 자체가 의미 있었다고요. 꿈에서 느낀 감정은 정말 중요해요. 당신은 고양이를 모두 찾고 나서 기분이 좋았다고 했죠? 이게 핵심이에요. 꿈에서 느낀 긍정적인 감정은 현실에서의 성공을 예고하는 강력한 신호거든요. 심리학자들이 연구한 결과를 보면 꿈에서 성취감을 느낀 사람들은 실제로 깨어있을 때도 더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행동을 하더래요. 마치 뇌가 이미 성공의 맛을 본 것처럼 작동한다는 거죠. 기분 좋은 꿈을 꾼 다음 날은 뭔가 특별한 일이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예상치 못한 연락이 온다든지 우연히 좋은 기회를 발견한다든지요. 한 분은 이런 꿈을 꾼 다음 날 길을 가다가 오래된 친구를 우연히 만났는데 그 친구가 좋은 일자리를 소개해줬다고 해요. 이제 가장 흥미로운 부분으로 넘어가 볼까요? 고양이들이 쉬는 곳에 당신의 친한 친구가 앉아 있었다는 부분이요. 이건 정말 특별한 메시지예요. 꿈에서 친한 친구가 나온다는 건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째는 그 친구가 실제로 당신의 인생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거라는 뜻이에요. 둘째는 그 친구가 상징하는 특성이나 에너지가 지금 당신에게 필요하다는 신호죠. 특히 그 친구가 고양이들이 쉬는 곳에 있었다는 게 포인트예요. 고양이가 쉬는 곳은 안전하고 편안한 공간이잖아요. 당신의 친구가 그런 공간에서 편히 쉬고 있었다는 건 그 친구와의 관계가 당신에게 안정감과 평화를 준다는 의미예요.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부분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 꿈이 로또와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네 마리와 다섯 마리, 이 숫자들이 계속 마음에 걸리시죠? 꿈에서 나온 숫자는 무의식이 보내는 힌트일 수 있어요. 물론 숫자 자체를 직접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지만 더 깊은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어요. 네 마리를 먼저 찾았고 다섯 마리를 따로 찾았다면 사와 오라는 숫자의 조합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더하면 구가 되죠. 곱하면 이십이 되고요. 사월 오일이라는 날짜로 해석할 수도 있어요. 또는 네 번째와 다섯 번째 무언가를 의미할 수도 있고요. 실제로 꿈에서 본 숫자로 로또를 사서 당첨된 사람들의 이야기는 정말 많아요. 한 분은 꿈에서 본 숫자를 조합해서 오 등에 당첨됐는데 그분은 금액보다 자신의 꿈을 믿었던 게 맞았다는 사실에 더 기뻐하더라고요. 그 이후로 그분은 자신의 직관을 더 신뢰하게 됐대요. 네 마리와 다섯 마리를 합치면 총 아홉 마리예요. 숫자 구는 완성과 성취를 의미하는 숫자예요. 한 주기의 끝이자 새로운 시작 직전의 숫자죠.
동양 문화에서 구는 황제의 숫자로 여겨졌어요. 최고의 권위와 완전함을 상징하죠. 서양에서도 구는 영적인 완성을 의미해요. 당신이 아홉 마리 고양이를 모두 찾았다는 건 뭔가 큰 사이클이 완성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이런 꿈을 꾼 사람 중에는 실제로 오랫동안 추구하던 목표를 달성한 경우가 많아요. 승진을 한다든지 시험에 합격한다든지 아니면 중요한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된다든지요. 로또 번호로 보자면 구라는 숫자 자체도 의미가 있지만 구의 배수들도 고려해 볼 만해요. 십팔, 이십칠, 삼십육, 사십오처럼 말이죠. 또는 사, 오, 구를 포함한 조합을 생각해 볼 수도 있고요. 꿈을 더 자세히 기억해 보세요. 고양이들의 색깔이 어땠나요? 검은 고양이, 흰 고양이, 얼룩 고양이? 각각의 색깔도 의미가 있거든요. 검은 고양이는 흔히 불길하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숨겨진 지혜와 신비로운 행운을 의미해요. 흰 고양이는 순수한 행운과 새로운 시작을요. 얼룩 고양이는 다양성과 풍요로움을 상징하죠. 고양이들이 숨어있던 위치도 중요해요. 높은 곳에 있었나요? 아니면 낮은 곳? 구석진 곳인가요? 아니면 의외로 눈에 잘 띄는 곳? 이런 위치들도 각각 의미가 있어요. 예를 들어 높은 곳에 숨어있던 고양이를 찾았다면 높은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로또로 치면 높은 당첨금을 의미할 수도 있죠. 반대로 낮은 곳이나 구석에 있던 고양이는 주변에서 놓치기 쉬운 작은 행운들을 의미할 수 있어요. 고양이 카페라는 장소 선택도 우연이 아니에요. 카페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자 여유를 즐기는 공간이죠. 거기에 고양이까지 더해지면 치유와 휴식의 의미가 강해져요. 당신의 꿈이 고양이 카페를 배경으로 한다는 건 당신이 지금 인생에서 여유와 즐거움을 찾고 있다는 뜻일 수 있어요. 또는 이미 그런 상태에 도달해 있거나요. 이런 긍정적인 에너지 상태일 때 행운이 찾아오는 경우가 많아요. 로또 당첨자들의 인터뷰를 보면 의외로 많은 분들이 특별히 절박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가볍게 사봤을 때 당첨됐다고 해요. 너무 집착하지 않고 여유로운 마음일 때 오히려 행운이 찾아온다는 거죠. 친구가 고양이들이 쉬는 곳에 있었다는 건 당신의 행운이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는 의미일 수도 있어요. 함께 나누는 행복, 같이 즐기는 성공을 암시하는 거죠. 실제로 로또를 같이 사서 당첨된 사람들의 이야기도 많아요. 가족끼리, 친구끼리, 동료끼리 돈을 모아서 산 로또가 당첨되는 경우요. 당첨금은 나눠 갖지만 그 기쁨은 배가 되잖아요. 당신의 꿈은 어쩌면 이런 걸 암시하는지도 몰라요. 그 친구와 함께 로또를 사보는 건 어떨까요? 아니면 당첨되면 그 친구와 기쁨을 나누겠다는 마음으로 사는 거죠. 혼자만의 욕심이 아닌 나누는 마음으로 접근할 때 더 큰 행운이 찾아온다는 걸 꿈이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꿈을 꾼 시점도 중요해요. 왜 하필 지금 이 꿈을 꿨을까요? 당신의 무의식이 지금이 특별한 시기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고양이를 모두 찾아내고 기분이 좋았다는 건 당신의 에너지 상태가 지금 최고조라는 뜻이에요. 직관이 예리하고 운도 따르는 시기죠. 이럴 때는 평소에 하지 않던 것도 한번 시도해 볼 만해요. 로또를 평소에 안 사는 분이라면 이번 주에 한번 사보세요. 이미 사는 분이라면 평소와 다른 방식으로 번호를 선택해 보는 거예요. 꿈에서 받은 영감을 믿고 행동에 옮기는 것 자체가 중요해요. 한 분의 경험담을 들려드릴게요. 그분은 비슷한 꿈을 꾼 후에 꿈에 나온 숫자들을 조합해서 로또를 샀대요. 사 등에 당첨됐는데 금액은 백만 원 정도였어요. 큰 돈은 아니었지만 그분에게는 자신의 꿈과 직관이 틀리지 않았다는 확신을 준 경험이었대요. 그 이후로 그분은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마다 자신의 직관을 더 신뢰하게 됐고 실제로 더 좋은 선택들을 하게 됐다고 해요. 앞으로 며칠간 또 비슷한 꿈을 꾸는지 관찰해 보세요. 같은 주제의 꿈이 반복된다면 이건 정말 강력한 메시지예요. 무의식이 당신에게 꼭 전하고 싶은 게 있다는 거죠. 또한 일상생활에서 숫자 사나 오 또는 구를 자주 보게 되는지도 체크해 보세요. 시계를 봤을 때 사 시 오 분이라든지 차 번호판에서 이 숫자들을 보게 된다든지 우연히 받은 거스름돈이 사백오십 원이라든지 이런 공교로운 일들이 반복된다면 이건 우주가 보내는 신호일 수 있어요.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이런 경험을 해요. 특정 숫자가 계속 눈에 띄더니 그 숫자로 로또를 샀는데 정말 당첨됐다는 이야기요. 물론 모든 경우가 그런 건 아니지만 이런 신호들에 주목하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어요. 제가 드린 해석이 전부는 아니에요. 꿈은 결국 당신 개인의 경험과 감정이 만들어낸 거니까요. 당신만이 알 수 있는 특별한 의미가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 그 친구와 특별한 추억이 있나요? 함께 행운을 경험한 적이 있다든지 그 친구가 당신에게 중요한 조언을 해준 적이 있다든지요. 이런 개인적인 맥락들이 꿈의 의미를 더 풍부하게 만들어줘요. 고양이 카페를 실제로 가본 적이 있나요? 아니면 가고 싶어 했던 곳인가요? 이런 것들도 모두 꿈을 해석하는 실마리가 돼요. 당신의 직관을 믿으세요. 꿈을 꾸고 깬 순간 가장 먼저 떠오른 생각이나 느낌이 있을 거예요. 그게 바로 당신의 무의식이 전하는 메시지일 수 있어요. 이 꿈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현실로 가져오는 방법이 있어요. 첫째, 로또를 살 때 꿈에서 받은 기분을 떠올려 보세요. 고양이를 모두 찾았을 때의 그 성취감과 기쁨이요. 그 에너지를 담아서 번호를 선택하는 거예요. 둘째, 꿈에 나온 친구에게 연락해 보세요. 꿈 이야기를 나누고 함께 로또를 사거나 아니면 그냥 오랜만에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아요.
꿈이 그 친구와의 연결을 강조했다면 그 관계를 현실에서도 이어가는 게 중요해요. 셋째, 고양이 카페를 실제로 방문해보는 거예요. 꿈의 장소를 현실에서 재현하면서 그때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다시 한번 느껴보는 거죠. 거기서 고양이들과 놀면서 명상적인 시간을 가지고 당신의 직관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넷째, 사 일이나 오 일 또는 구 일 연속으로 로또를 사보는 것도 방법이에요. 꿈에서 강조된 숫자들을 날짜로 활용하는 거죠. 꾸준함이 행운을 부를 수도 있으니까요. 결국 가장 중요한 건 긍정적인 마음가짐이에요. 당신의 꿈은 당첨을 보장하는 예언서가 아니라 지금 당신의 에너지 상태가 좋다는 걸 알려주는 신호예요. 로또에 당첨되든 안 되든 이 꿈이 주는 메시지는 분명해요. 당신은 지금 좋은 흐름 속에 있고 기회를 발견하고 잡아낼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고양이들을 모두 찾아낸 것처럼 당신은 인생에서도 숨겨진 기회들을 찾아낼 수 있어요. 이런 긍정적인 마음으로 로또를 사면 설령 당첨이 안 되더라도 손해보는 기분이 들지 않을 거예요. 오히려 자신의 직관을 믿고 행동에 옮긴 것 자체에 만족감을 느낄 수 있죠. 그리고 이런 긍정적인 에너지는 로또가 아닌 다른 방식으로도 당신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거예요. 한 주만이라도 이 꿈의 에너지를 믿고 살아보세요. 평소보다 더 적극적으로, 더 긍정적으로요. 로또를 사는 것도 좋고 안 사는 것도 좋아요. 중요한 건 당신이 지금 행운의 파도를 타고 있다는 걸 믿고 그에 맞게 행동하는 거예요. 네 마리와 다섯 마리, 총 아홉 마리의 고양이가 당신에게 보내는 메시지를 마음에 새기고 앞으로 다가올 좋은 일들을 기대해 보세요.